그 금태섭 의원이 기권한 그 법안은 강제당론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윤리심판원에서 아마 그 경고로 이제 그 제재를 했는데
경징계가 아니라 사실은 당시에 중징계를 했어야 되지 않나.
본회의장에서 국회의원이 자기 소신을 가지고 판단을 한 걸 가지고 징계를 한다는 거는 전 본 적이 없는 것 같고요.
강제 당론을 이렇게 정해가지고 어, 관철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국회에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
자, 이 금태섭 음. 의원 징계 관련해서 말이 많아요. 이 뭐 헌법 얘기도 하고 국회법 얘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 정당 한 정당의 의원으로서 소신은 어디까지가 있을 것 같아요, 신지예 소장?
한 정당의 의원으로서의 소신보다 어, 국민들이 뽑아서 당선된 헌법 각각 개개인의 헌법기관으로서의 국회의원이 더 먼저 아닐까요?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이번 민주당의 선택이 매우 반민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징계했던 게 너무 셌다.
아, 징계를 하면 안 되고요.
안 되는 걸 했다.
네, 그거는 개인의 헌법기관으로서 국회의원이 가질 수 있는 의, 그 당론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론을 그 받아들일 때 국회의원들이 결정할 수 있는 것이 그 당론을 뭐 무시한 게 아니잖아요.
당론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래도. 음.
그 당론을 모두 다 자기 혼자 바꾼 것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개, 개개인으로서 금태섭 의원이 할 말을 한 것이죠.
음. 음. 오창석 변호사 어때요?
아니 근데 저는 뭐 물론 헌법기관으로서 인정을 해야 된다.
음.
뭐 국회법에도 나와 있고 음. 헌법에도 나와 있습니다. 다만 금태섭 의원이 민주당 타이틀이 아니었으면 당선될 수 있었을까요?
아, 무섭습니다.
네?
예, 솔직히 말씀드려서 진짜
이것이 바로 <laughs> 아, 정말 무서운 얘기예요.
몰라요. 모르죠. 예.
그건 알 수가 없지만 민주당 입장에서 굉장히 얄미웠을 것 같아요. 이 국, 그 검경 수사권 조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laughs> 민주당의 굉장히 소신, 민주당의 숙원 사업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된다면 음. 모든 투표를 다 그냥 무기명 투표하는 게 낫습니다. 사실은 이번 이 사안뿐만 아니라 기명 투표인 게 잘 밝혀지면 당론에 위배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이익단체가 걸려있는 뭐 법안이라든가 첨예하게 대립하는 법안인 경우에 한 명 한 명 다 누가 반대표 던졌는지 찬성표 던졌는지 해서 어떤 마녀사냥식의 여론몰이 이런 것도 가능한 거고요. 민주당의 민주만 찾으면 된다고 했는데 너무 못 찾고 있는 거 아닌가.
근데 저는 방금 우리 오창석 평론가께서 해주신 말이 너무 충격적이에요. 어, 과연 민주당이 없었으면 당선될 수 있었을까요?
얄밉다?
얄밉다? 그런 생각으로 지금 제일 여당 역할을 맡고 있으면 어, 이건 큰일입니다.
제가 맡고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
대표하는 사람은 아니고 본인 생각이에요.
<laughs> 저는 저는 맡고 있는 게 아니니까요.
본인 대표하지 않잖아요. 그죠?
민주당 지지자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금태섭 의원에 대해서 지금 이 징계 의결권이 있기 전부터 계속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이. 내가 너를 뽑고 너를 국회에 보낸 이유는 이거에 대해서 찬성을 해달라는 뜻으로 보냈던 것이다 라고 해당 지역구 소속 민주당 당원들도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민주당 지지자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부분이고 물론 여기에 대해서 과하다라고 생각하는 민주당 지지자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음흠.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삼십 년간의 민주당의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모르고 들어왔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또는 그걸 막 그 마음을 몰랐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과연 한 정당 소속의 의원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인가?
검사인데 모를 리가 없겠죠, 그렇죠? 예, 출신이.
그러니까 음. 그런 것이죠. 예, 다른 것이죠.
음, 그래요. 그러면 뭐 윤리 심판을 해서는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지금 재심 청구했는데 경고로 그대로 유지될 것이다. 그렇게 보십니까?
네, 안 바뀔 겁니다. 오히려 경고에, 경고에다가 괘씸죄가 더 추가돼서 더 심한 징계를 내리면 다, 내리지 않으면 다행이고.
그렇게 바라는 거 아니에요, 혹시? 그렇게 되기를?
아니, 뭐 저는 뭐 다 아무런 관심이 없어서 관심 없는데.
그냥 본인의 마음을 표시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저는 그리고 윤리심판원에서 번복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아니 근데 윤리위원회 결정을 당원들이 했나요? 윤리위원회가 해놓고 왜 그거 다 당원들이 했다고 얘기하세요?
윤리 윤리위원회에서 당원들이 그 결정 내린 결정에 대해서 당원들이 반대했다면 민주당은 반드시 바로 번복했을 겁니다. 근데 그동안 수많이 수많은 사건들 속에서 민주당 당사 앞으로 찾아가서 항의하고 반대했던 것들 많습니다. 당장 이천십육 년에 정청래 의원 컷오프 됐을 때 민주당 당사 완전히 점거가 됐었습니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민주당 의원, 민주당 지지자들이 충분히 의견을 표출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사안에 대해서는 당사 점거라든지 그 정도까지 논의가 안 나갔어요.
음흠.
그렇다면 결국은 민주당 지지자들은 여기 일정 정도 대다수가 찬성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의 직무상 양심, 또 과연 이런 게 당론 이게 관련돼서 이 양심하고 배척이 되는 부분인지 뭐 여러 가지 논의가 계속 돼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또 윤리심판원에서 재심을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그것도 지켜보겠습니다.